골랐어? 파워 슛!
네가 뒤에서 슛해서 내가 빨리 눌렀잖아.
파워!
슛!
이거 봐. 내가 안 했잖아. 내가 안 했잖아. 나 파워만 했어, 맞지?
안녕하세요.
됐다.
코올리게 멍멍님 반가이루. 네, 반갑습니다. 포메이션은 뭐 4둘둘로 해드릴까요? 뭘로 해드릴까요? 편하게 한번 골라주시고요.
요새 유행은 4-2-2-2.
요새 4둘둘이 또 유행이기 때문에 그 친구 4둘둘로 가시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요새 이것도 잘 나오는데,
요새 요게 제일 많이 쓰죠?
예, 많이 쓰고 하니까 4둘둘 한번 요거 좀 짜보면서. 문신 박을 거냐고요? 문신이요? 왜 문신을 뭐 굳이 박아야 돼? 룬이 얼만데?
아니, 뭐.
4조. 잠깐만, 호날두가 잠깐만요. 3조 9천억까지 왔는데 거래량 1회밖에 안 나와. 치차리토 CC 금카요. 2조 8천억. 아, 이거 참 뭔가 쓸만한. 반페르시는 근데 아마 너무 비싸서 없고.
그치.
콘 반니 은카 투톱 좋아요. 아, 반니랑 반페르시 투톱을 가자. 아이콘 은카로. 근데 여러분들 원래는 이제 루니가 이제 가장 베스트긴 한데, 래시포드는 얼마야 요새?
1조 아니에요?
여기는 일단 이렇게 간다 치고.
난 좋다.
아, 그 주인님 톱을 하나, 주인님이 톱만 정해주면 될 것 같은데? 톱만 정해주면은 지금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 포를란. 루니 모먼트가 필수입니다. 근데 너무 비싸서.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연계해가지고.
호날두만 빼고 상관없어요.
아, 호날두만 그치. 아, 딱은 솔직히 루니 포를란이면 딱이긴 하네.
너무 귀석이라.
그러니까.
근데 루니가 4조인데? 야, 7조 스쿼드에 이게 4조짜리는 너무 세잖아.
너무 비싸.
이것도 끝났어. 이렇게 하면. 물론 이것만 내린다고 하더라도 7조 1000억에다가 지금 잠깐만, 이거 너무 비싼데?
그래서 끝났어.
문신으로 가자고?
CC 루니는 어때요?
아,
CC 루니요 형님. 아, CC.
되게 짝발이어가지고.
형, 주인님 약간 문신은 좀 별로시죠? 그치. 왜냐면 뭐냐, 매물 풀려있는 애들 문신하기 좀 그렇잖아.
그치.
근데 CC 루니 쓸 바에는 그냥 아이콘 루니 은카 쓰는 게 나아요 형님.
아, 인정.
어차피 문신 안 하고. 왜냐면은 만약에 쓸 거면 이제 CC 루니보다 아이콘 은카가 낫고.
네, 문신은 노.
아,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러면 그냥 아이콘 은카만 써도 나쁘진 않은데 약간 이런 게 있죠 주인님. 잠깐만요. 제가 일단 맞추고 나서 생각해볼게요 주인님. 어차피 맨유는 이제 기본적인 기본타가 있어가지고. 베컴 쓸까? 야, 포그바 빼고 얘들아.
형 근데 수비에 돈 투자하면 돈값해요.
수비, 아니 그래 수비 어느 정도 뭐 아예 돈값 아예 안 하는 선수는 없지. 이거 차라리 쓸까? 수비 110. 아이콘 은카 2조? 잠깐만, 베컴 만약에 아이콘 은카 가면 어떻게 돼?
아이콘가 너무 비싼가?
8조, 이미 8조인데.
8조네. 아, 아니면 이걸 BWC 은카 정도만 쓰는 거지. 이렇게 7조 4천억.
위로 올려버리고.
아, 그래도 돈이 안 되네. 아, 근데 지성이 형 CC는 수미에 좀 아쉽잖아. 이게 너무 비싼가?
베컴이 비싸, 베컴이.
만약에 CC 베컴 정도의 수미에 쓰는 건 여러분 좀 핫타치 느낌 나나? 이러면 6조 1000억이라서 아마 나머지 투두둑 사면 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반대로 사루를 하나를 쫙 해서 넣어주고.
6달러.
기다려봐 기다려봐. 조금씩 수정하자 여러분들. 예. 여기서 어떻게 수정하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하네. 아, 블린트.
완전 높은.
와, 블린트는 뭐야 이거 다 못 구하네.
와.
블린트 아예 못 구하는데? 주공 외에는? 얘도 아마 구하기가, 아, 얘는 구할 수 있는데 7천억 정도. 너무 비싸네. MC 구하는 게 딱이긴 한데 이거는 못 구하겠다.
아, 배열비네 또. 와.
아, 거래 가능하네.
다르미안 괜찮다.
얘 양발이야?
양말이다. 됐다. 이것도 괜찮긴 하겠다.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이거 존나 비싸네.
와, 씨. 차라리 텔레스겠다.
잠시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좀 수정을 해볼게요. 이거 원래 공격진에 좀 투자를 하고 공격진에 좀 더 돈을 쓰고,
근데 그건 맞지? 77 정도만.
잠깐만요.
네.
그 다음에 잠깐만 7조인데 1을 여기다 쓰면서 포그바가 급여 얼마였죠?
1.
그러면은 일단 돈이 남네. 6. 절대 안 되나?
77.
아씨, 딱 이렇게 쓰면 딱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아이콘으로 못 가네. 너무 아이콘, 이게 왜냐 아이콘 수비력이 진짜 좋아서.
그나마 잘 나와요, 진짜.
근데 너무 비싸지? 근데 풀백 금카보다는 다른 시즌업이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맞아.
아, 근데 포를라는 뭔가 약간 솔직히 막 스피드가 완전 폭발적이진 않은데 슈팅이 너무 좋아서 버리는 게 좀 아쉬울 것 같아.
슛이랑 피지컬 이런 거 다 좋아요.
래시포드로 가면 둘 다 짝발이라서 사실 아쉬울 것 같긴 한데. 나는 주인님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솔직히 제일 베스트긴 해요, 지금. 미키타리안. 근데 너무 비싸.
아, 근데 세이미키 얘 너무 비싸 여러분. 얘는 내가 이제 요새 미키를 안 쓰는 이유가 얘는 배율빔이고 얘는 너무 비싸서 안 쓰는 거야.
배율
왜냐면 7조짜리 스쿼드에 3조 윙어는 너무 안 돼.
딱이네요. 맞아요.
약간 또 7카 쓰기에는 애매하단 말이야. 일단은 그냥 여러분 현역캠이 없어도 가속도 중거리면 그냥 맨유만 받아도 좋.
치차리토는 루니랑 비교 안 되겠죠?
에이.
키키키윽.
CC 치차리토요? 한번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무조건 룬이죠, 이거는.
근데 형님 이거 제가 치차리토 써봤잖아요.
저도.
근데 이게 제가 오너로서 말씀드리는데 특색이 없습니다. 예. 생각보다 근데 스피드는 여기서 얘보단 빠른데 막상 써보면은 루니는 특색이 있어. 뭐냐, 이 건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진짜 비비고 들어가는 게 있는데 얘는 진짜 특색이 없어. 약간 퍼터가 완전 맛있다 이것도 아니야.
근데 정확해요. 저도 그렇게 쓰면서 느껴요. 살짝 그냥 생각보다. <laughs>
얘 퍼터 맛있었으려면 마름이었어야 돼.
차라리. 아, 맞네.
마름이었으면 어차피 이래도 몸싸움 안 되는데 마름이어서 그냥 아예 몸싸움 안 되지만 퍼터 맛있는 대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차라리 나도 5원이 나은 것 같아 이거보단.
맞아. 차라리.
차라리 5원.
근데 오원 형님이 쓸만한 게 주공이 3조씩 하니까 너무 세서. 아니면 아이콘 은카가 8천억이긴 한데 요런 거는 그냥 이제 뭔가 루니가 식상하면은 쓸 수 있는 선수긴 하겠지.
그치.
근데 이런 거는 나중에 문신 박을 수밖에 없어. 루니는 이제 매물이 많이 풀려서 문신 안 박는 것 뿐인데 이거는 그냥 솔직히 처음에 루니, 아니 5원은 매물 많이 안 풀릴 거예요.
그치.
나중에 되면 문신 박아야 될 선수야. 아, 두치씨 깜깜하네. 자기 올릴게. 아, 네네, 머주님 한번 올려주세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마 요렇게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럼 5원 쓰다가 문신 박을까요?
그러니까 루니가 조금 질리면 5원으로 해도 돼요, 형님. 그럼 이거 돈은 무조건 냅니다, 형님. 왜냐면 100원까지 썼기 때문에.
맞지?
급여 1 남네.
루니는 뭔가 너무 식상해서 우우.
그럼 돈은 무조건 돼요. 맞아.
그러면 저라면은요, 이거 나중에 금카 구할 것 같습니다.
아, 배율이 풀리면?
네, 벨 풀리면 팰리스 올렸어요. 한번 볼게요, 머주님 잠깐만요. 좀 멋있는 팀이 나왔으면 하는 기대감이 있네요.
제발!
반니, 루니, 지성형 포그바, 베컴, 윙어, 오. 어? 나쁘지 않은데 반니로 가는 것도 괜찮은 판단이고.
아니.
잠깐만, 썼어. 뭐야?
달로 배율 풀렸어요?
달로는 아마 구할 수 있어. 근데 달로가 약간 그건 있어. 이제 이거 7카랑 이거 금카랑 비교해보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얘는 그냥 급여 맞추기용.
스탯이 안 되긴 하죠. 근데 그건 맞아요. 그치.
솔직히 요거 좀 아쉽긴 한데 다른 거는 솔직히 뭐 깔 게 없는데? 왜냐면 뚝배기 되니까 베컴 크로스도 되고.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주인님. 요 스쿼드도 괜찮고요. 뭐 이렇게 하고도 돈은 되니까.
그치.
저것도 좋은 것 같아요. 반니도 안 써보긴 해서.
이랑 아 그래요? 약간 이 느낌인 거지, 주인님. 이 느낌.
아,
이러면 딱 7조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바람만 내리고 달로를 올려주는 게 더 판단은 좋을 것 같긴 해.
북구님이 짜준 걸로 할게요. 물결표.
오우.
주인님 이거 괜찮은데 이거
포를란으로 가시는구나.
포를란 그럼 제가 한 걸로 갈까요, 형님? 아이고 하, 나이씨 새끼가. 주인님 이대로 갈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맨유인데요, 좀 다릅니다. 원래 우리가 맨날 짰던 맨유는 뭐 루니 모먼트 쓰고 뭐 사실 뭐 호날두 쓰고 하는 건데 주인님은 다 써본 선수들이라서 5원으로 한번 갔어요.
아우. 맞아.
예, 일단 사실 뭐 디에고 포를란 같은 경우는 뭐 아직 맨유팀 컬러가 안 깨져서 이거 가속도까지 올라가면 일단 워낙에 또 좋은 선수니까 저희가 투톱에 이제 한 자리를 좀 줘봤고요.
에. 그치.
이거 한번 기대가 돼요. 모먼, 아, 저 모먼이래. 5원.
5원 이상이라 개인적으로 몸싸움은 약한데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이제 발밑으로 좀 들어가는 거잖아.
네. 스피드가 빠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4, 5 라인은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맞지, 맞지, 맞지.
예, 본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그거 좀 기대가 되고요. 뭐 루니 같은, 아니 나니 같은 경우에도 뭐 양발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뭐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고, 제가 미키타리안을 안 쓰는 이유는 미키타리안은 너무 양극화가 심합니다.
그렇죠.
금카 밑에 건 배울빔, 위에 건 막 3조, 저 위에는 10조 막 이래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7조 스쿼드에서는 이제 사실 불가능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데이비드 베컴 이제 아이콘 은카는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이제 수비 스탯이 잘 나오기 때문에 써볼만한 선수고요.
맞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은카 들어오니까 일단 기다려보고요. 예, 루크쇼가 우리가 하드워크신을 썼는데 개인적으로 뭐 건장에 181이면 센터백에서 안 좋다고 하는 사람은 진짜 P 알트모트. 예, 완전 그냥 PR 못이고, 바란으로도 이제 사실 이걸로 쓰는 거 아니면 BOE 금카인 건데 이거는 뭐 바란 좋으니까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에. 그렇죠, 그렇죠. 아, 무조건이죠.
텔리스에다가 그 다음에 달로 그리고 반데사르까지 들어갔는데 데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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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아스
뭐, 잠깐만요. 그건 좀 살짝 월클병이었는데?
빵!
아,
아니 여러분들 옆에서 근데 아까 나한테 저격이라고 해가지고 나는 그걸 물타기가 된 건데 나한테 갑자기 월클병이래. 뭐야?
걸렸다.
빵!
원래는 루크쇼는 풀백이죠.
이거죠.
예.
예, 루크쇼는 풀백이기 때문에 크로스도 되고, 아 상대 도망가나 보다.
방탈출하지 이러면 포그바, 포를란, 마커스 래시포드.
아헤이.
와우. 아,
뭐야? 왜 저따구로 나와 슈팅이?
자세가 무너졌나봐요.
이건 뭐야 슈팅 이거 방금 거. 래시퍼드!
베컴. 아, 이거지.
이거 아니 왜 아니 왜.
아, 저 자세, 씨. 저 자세는 진짜 좀 고쳐줘라. EA야.
아니 여러분들 방금 거 플레이는 어떤 거였냐면 나는 저 자세로 때린 게 아닌데 저 자세가 갑자기 발동이 돼버리면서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예.
북구형은 분명 오른발 각을 때렸는데 갑자기 왜 왼발 각을 잡아버려, 선수가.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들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진짜 북구형 아닌 건 인정.
이거를 제 잘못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진짜
피알못?
이거 어떤데?
아유.
주인님 근데 팀 진짜 맛있다 개인적으로.
잘 풀리네.
오.
안돼.
와, 루크쇼.
루크쇼보다 상인아. 상인아.
좋다.
상인아.
네?
루크쇼한테 안돼.
맞죠? 원더보이.
그렇지.
아,
야, 원더보이 5원 빠른 것 좀 봐, 여러분들. 원래 우리가 루니도 좋긴 하지만 약간 우리는 이제 빠른 발을 이용해서 가려고 했던 거잖아.
맞죠.
너는 쉐끼야.
네네네.
닉네임을 그따구로 만든 죄 완전히 내가 벌해줄게.
보여주시죠. 와! 이야! 원더보이 우와!
쉐끼야, 쉐끼야, 쉐끼야. 닉네임을 그따구로 만들어, 이 싸가지 없는 새끼. 5원 되게 좋아. 써보면은. 근데 이거 진짜 모먼트 만약에 양발로 나오면 진짜 인기 개 많을 것 같아, 솔직히. 이런 체감에 공격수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오케이. 그렇지. 이게 약간 터닝 DD가 들어가면 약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포를란이라는 선수가 굉장히 이제 결정력이 뛰어난 선수기 때문에 바로 달로 컷. 야, 존나 못하네.
본인이요?
상대방.
상대방. 뭐 벌써 골랐어? 파워! 슛!
<laughs> 네가 뒤에서 슛해서 내가 빨리 눌렀잖아. 아직 게이지가 안 쳤는데 무슨 파워슛 새끼 지랄 떨어가지고. 아니잖아.
아, 게이지 왜 이렇게 못 맞히지?
네가 가만히 있으면 잘 맞춰. 가만히 있어봐 제발. 네가 파워 슛 이래서 나도 모르게 D를 눌렀잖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만히 있어볼게, 한번.
아 형님 무슨 믹슈다.
아이, 방송하지 말아야 되겠다. 너무 다들 뭐라고 하신다. 파워! 이거 못 맞히잖아! 못 맞히잖아! 나 파워밖에 안 했어요!
존나 느려 쟤.
래시포드! 와우, ZA?
잘가!
아, 나니!
이게 루이스 난이니까 말이야.
요!
루아! 너 오늘 닉네임 잘못 만든 죄 존나 맞자.
헐.
루아! 하늘 언제 나의 편. 팡!
파워!
<laughs> 안 한다고. 진짜. 아이씨. 잘가!
아, 하필 저렇게 때렸네.
어? 상대 똑같이 할 듯?
새끼야, 너 임마 새끼야. 닉네임이 그따구라. 나한테 맞은 거야? 불편해하지 마.
와, 왔다!
알았어.
파워!
샷!
이거 봐! 내가 알잖아. 내가 안 했잖아. 나 파워만 했어, 맞지? 형이 게이지 못 맞추는 거야, 그냥.
왔다부터 하지 말라고.
형이 못 맞추는 거야, 형이.
아, 옆에서 여러분들 막 괜히 갑자기 파워하면 겨드랑이 땀 나는 거야. 긴장돼가지고.
왜 긴장을 해? 시프트. 잠깐만, 잠깐만, 온다. 파워! 아, 이거 형이 못 맞추는 거야. 형이 못 맞추는 거야. 아무 말도 안 해. 한 마디 안 할게. 해보자. 이거 형이 못 맞추는 거야.
됐어.
아, 여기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내 잘못이 아니었는데? 어. 합격!
와, 박수 치지 마야. 박수 치지 마.
왜? 잘했잖아!
어, 박수 왜 이렇게 빨라? 잠깐 박수 존나 빠른데? 뭐야? 기네스북에 등재될 뻔했는데? 잠깐 존나 빨랐어 방금.
뽑아, 사자뿌야!
예, 우리 주인님 이제 다 샀습니다. 포그바까지 완성했습니다.
에.
잘 쓰시고 재밌는 앱온 즐기십시오.
아, 앱 온.
앱온은 이제 주인님의 것입니다.
<laughs>
<laughs>